어, 월드컵.
월드컵. 월드컵. 오, 이렇게 되네요.
어, 어, 자, 그러면은 우리 반대로 월드컵 시즌이 있은 해에는 지수가
네.
우르르콩님이 산타랠리, 수훈님이 월드컵,
어, 산타랠리, 어, 어, 월드컵이 예, 있단
네.
주빈님이 월드컵,
말이에요. 그죠? 자, 산타랠리도 있고 월드컵도 있어요.
네.
자, 그럼 우리가 월드컵이 있는 해에는 내려오는 음, 지수였나 올라가는 지수였나 한번 체크를 한번
네.
올리님이 월드컵,
해볼까요?
네.
여러분들 어때요?
예전에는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지.
자, 먼저는 여러분들 지방선거 데이터를 봤잖아.
네. 네.
그죠?
네.
월드컵이 있는 해의 데이터를 한번 보자고요.
네.
어, 요번에는 월드컵 시즌이 있을 때, 자, 일단은 코스피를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네. 네.
자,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이천십팔 년도죠.
네.
어? 어, 이천십팔 년도 월드컵, 이천십팔 년도에는 어땠는지 한번, 어, 월드컵이 있을 때는 어땠는지, 자, 우리나라 지수만 보, 보고 그 다음에 미국 지수를 한번 더 봅시다.
네. 이천십팔 년도에는 어땠는지, 네. 볼까요? 네.
알았죠? 이천십팔 년도 어땠는지 들어가서, 어, 넘겨서 봅시다.
네.
자, 이천십팔 년도는, 어, 내려왔어요.
이천십팔 년도에,
어, 내려왔어요.
음, 네.
이천십팔 년도에 월드컵이 있는데 이때는, 어, 여름에, 여름에 있었죠.
네.
봄에, 예, 이천십팔 년도 봄에 월드컵이 있었는데, 아, 하락했다. 그죠?
음, 네.
떨어졌어요. 어, 떨어졌어요. 지수가 떨어지는 장이죠?
네. 네.
맞죠? 어, 하락.
네. 맞습니다.
자, 데이터를 한번 뽑아보자고요.
네.
자, 그리고, 어, 어,
그리고 이천십팔 년 전에 이천, 네.
이천십사 년도, 십사 년도, 어, 십사 년도, 어, 십사 년도는 평균 평타, 평타.
십사 년도에는, 어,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안 좋은 때는 X를 그리고 그냥, 어, 평범하게 움직일 때는 그냥, 어, 세모로 하자고요.
어, 네. 얘는 세모, 네.
세모, 어, 세모, 세모.
십사 년도 월드컵이 있을 때에는, 네.
자, 이때, 이때는 세모라고 잡자고. 어, 어, 그죠?
평이하게 되어 있네요. 네.
박스니까 크게 못 올렸으니까, 그죠?
네. 네.
세모. 어, 그 다음에 이천십 년도, 어, 십 년도를 한번 보자고요.
네. 오, 이천십 년도에는 가파르게 올라가네요.
십 년도에는 여기, 어, 가파르게 올랐죠?
네.
자, 땡그라미.
네.
예.
동그라미 올라간 게 딱 이렇게 확연히, 네, 눈에 띄게 보이네요.
자, 올라간 거, 올라간 거, 올라간 건 동그라미.
네.
그냥 박스는 삼각형, 내려가는 건 X. 어때요?
네.
괜찮죠?
네, 어떠세요, 여러분?
어, 올라갔을 때 상승. 상승은 올라가는 거.
네.
어? 어, 박스는 삼각형. 음, 박스는, 어, 어, 그죠?
상원님이 좋아요.
어, 내려갈, 내려갈 때는 X.
네.
내려갈 때는 X.
네.
어, 내, 어, 내려갈 때는 X요. 어, 내림.
네.
음, 내림이라고 쓸게요. 내림. 내림.
단감님도 좋아요, 주빈님도 좋아요.
내림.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자, 그러면은, 어, 올라가는 쪽이 한 표, 내려가는 쪽이 한 표,
단감님이,
네.
평균이 평, 음, 평, 어, 옆으로 가는 게 한
어,
주빈님이 좋아요.
표니까 지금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laughs> 좋, 그, 그 결론은 그렇게 하면 어, 쏠리는 않았어요.
네. 어, 어, 어느 한쪽으로 쏠리진 않네요.
자, 그러면은 어, 이천팔 년 지나서 이천육 년도 거를 한번 볼게요.
아직까지는. 네. 네, 이천육 년도, 이천육 년도가 화제 그 월드컵이었나요?
이천육 년도 연도는 어, 어, 자, 이천육 년도는 어떻게 됐다?
네. 어, 올라가는, 네.
올라가고 있죠? 어, 내려왔다가 어, 상반기 이후로 지금 상향을 했죠.
상향하고 있는. 네.
어, 상향을 했으니까 어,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중이니까 아, 월드컵이 개최하면서 올라갔으니까 이것도 어, 삼각형으로 하자.
네. 음, 네.
어, 어때요? 지금 이, 이, 이 애매하니까 이, 이, 이 부분이 애매하잖아.
조금 애매한 거는 세모로. 네.
내려왔다 올라갔으니까 그 월드컵 전에 월드컵 때는 올라갔단 말이에요.
음,
지금 차트상으로 보면 상반기 올렸으니까 내려오다가, 자, 그럼 여기를 삼각형으로 그립시다.
네. 음,
아, 여기 삼각, 자, 삼각형 어때요?
네. 삼각형. 네.
어, 저 확실하게 올라가는 데만 어, 땡그라미 그리자고요.
좋으세요, 여러분. 네.
그죠? 어? 어, 어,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천
이 년도.
이 년도, 이 년, 어, 화제 월드컵 이 년도, 어, 이 년도 올라갔다가 아, 떨어졌어요.
화제 월드컵이죠. 네. 어, 이때는 올라갔다가 확 내려갔네요. 네.
그죠?
네.
자, 월드컵 기대, 기대감으로 올라갔었죠.
어, 네.
그죠? 어, 자, 상승하고 기대감으로 우리나라 올라갔다가 월드컵 끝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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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드컵 시즌, 음, 다가오면서 올렸다가 내려왔죠.
그랬다가 이제 거품이 빠지면서인가? 음,
자, 한번 가까이 한번 가서 볼까요?
네. 네.
이때를 에, 우리 월드컵 이천이 년 월드컵, 어, 때, 어, 미리 선반영해서 올려줬다 안 올렸다 꼭대기를 한번 지정해서 한번 보자고요.
네. 올려, 네.
자, 사월, 사월, 오월, 어, 오월 달, 어, 꼭대기 있었고, 어, 유월 달까지도 꼭대기 있었어요.
이천이 년 사월. 네. 네. 네.
어, 오월 말까지 올리고 하반기에 내려왔으니까 얘도 삼각형으로 하자고요.
네. 음, 어, 네.
어, 앞에서는 올리고 뒤에서 내렸으니까 얘도 삼각형.
네. 네.
어, 삼각형이에요.
삼각형 이천이 년도.
자, 애매하잖아.
네.
그렇잖아. 그죠?
네.
애매하니까. 자, 다시 에, 이천이 년 지나서, 어, 천구백구십팔 년 우리 아이엠에프 때인데, 자, 아이엠에프 때, 에, 왔는데 여기서 떨어지고 올라갔으니까 이것도 삼각형.
천구백구십일. 네. 어, 네. 어, 아, 다 이렇게 약간 떨어지고 올라가네요.
아이엠에프가, 어, 떨어졌다 올라왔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도 삼각형.
어, 네.
아이엠에프가 왔는데도 월드컵 때는 삼각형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에, 구십사 년, 구십사 년으로 봐야 되겠죠?
네. 구십사 년.
구십팔 년, 자, 구십사 년도에는 어떻게 했어요?
오, 완전 올라갔네요.
올라갔죠.
네.
올라갔으니까 얘는 동그라미.
최고점으로 올라갔네요, 거의.
자, 아, 동그라미야.
네. 네.
그죠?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김영삼 때까지만 한번 보자고요.
네. 네.
김영삼 때까지만 체크를 해서 쫙 봤는데, 자, 삼각형이 최고가 많고, 어, 그 다음에, 어, 자, 사-, X가 하나야.
어, 음, 네. 내려갔던 때가,
자, 동그라미는 두 개, 삼각형이 최고 많아.
음, 네.
자, 그러면은, 올해, 올해 지금 여기 내려왔단 말이에요.
네.
어, 내려왔죠, 여러분들.
네.
올 상반기에 내려왔잖아.
네.
자, 삼각형이 많은 해는 어땠어요? 내려왔다가 올라가든지 올라가다 내려오든지 삼각형이 나오죠.
네. 그쵸?
그죠?
네.
어, X는, X는, X는 여러분들 계속 지속적으로 떨어졌죠.
음, 네.
상단에서, 상단에서 내려왔고, 어, 삼각형이 나오는 때는 내려왔, 내려왔다가 들어 올려줬죠.
다 올라갔다가, 네. 네.
그죠?
네.
맞습니까? 자, 맞다.
맞, 네.
여, 여기, 여기 그림을 보라고.
예.
X가 나온 데는 꼭지점에서, 상반기에 꼭지점에서 빠져 계속 일 년 내내 내려왔어.
음, 네.
그죠? 얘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상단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내려왔어요. 그죠?
네.
그러면 지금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서는 동그라미가 나올 수도 있지만 삼각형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야.
음,
그죠? 여러분들 보시기에 상반기에 내려왔으니까 중반기나 중반기 이후나 사, 아, 하반기 이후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네.
안, 안 없어 보여요, 여러분들?
어, 있어 보입니다. 저는.
그죠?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세요. 데이터를 뽑아봐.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네, 여러분들은?
응? 자, 이천이십일 년 상단을 준비하고 어, 내려왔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어, 근데 어, 과거에 X가 계속 지속적으로 떨어질 때는 상반기부터 떨어졌고,
네.
이벨리님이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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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생각이 어때요?
네.
삼각형이 나오려면은 어떻게 얘가 올라가야 되겠지? 그지?
네.
삼각형이 나오려면 X가 나오려면 쭉 내려와야 돼.
그쵸?
그죠?
음,
일 년 내내 내려와야 돼.
어, 끝까지 계속.
어, 끝까지 일 년 내내 쭉 내려와야 돼.
음,
어. 어, 오월, 오 개월이 내려온다면은 이 천오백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거야. 응? 올 연말까지 내려온다고 생각했을 때, 어, 천오백 포인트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거지.
어, 계속 내려가면,
근데 여러분들 그런 가정은 안 갔잖아.
음,
그죠?
네.
어.
그쵸?
그러면은 삼각형이 나오려면은 어떻게? 여기까지는 다시 올라가야 되겠지. 어? 하반기로 갈수록 이 지점까지 가야 여기서부터 빠지, 이, 여기서부터 빠졌으니까 최소한 여기까지는 이 삼천 포인트 이상은 올려줘야만이 삼각형이 나올 거 아니야.
음, 네. 음,
상반기에 떨어지고 하반기에 올렸으면 본전치기 아니야.
그쵸.
그죠? 어? 어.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삼각형이 나올 거냐, 동그라미가 나올 거냐, X가 나오겠냐, 여러분들은 기준은, 어, 여러분들이 데이터상으로는 뭐가 나올 것 같아?
네.
에, 저는 삼각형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예요.
음,
어, 삼각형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올라가야 된다는 거야.
그쵸. 지금.